안녕하십니까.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중고차에 맺힌 김석용입니다. 오늘의 입고 차량입니다. 삼백이십 도에 사칠구이 기아 The All New 스포티지 점 육 하이브리드 시그니처 차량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정식 출고 등록 차량으로 대한민국 절대 최저가 차량이고요. 신차 출고가액이 무려 기본 삼천구백에 선택 옵션이 사백만 원 들어가 사천삼백만 원 하는 풀옵션 차량입니다. 역시나 저희 공단 세차장에 지금 나와 있고요. 내일부터 휴가입니다. 그래서 지금 입고 후에 대충 찍고 있고요. 대충이라는 표현은 참 그렇지만 오늘의 입고 차량입니다. 본 차량도 역시나 최저가 차량으로서 언제든지 사전 계약하신 분께는 보다 좋은 혜택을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실주행거리 사천구백 킬로미터입니다. 베이시트가 들어갔고요. 깔끔하게 지금 입고된 상태로 그대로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아시겠지만 하이브리드 차량 워낙 인기 좋고 가성비 좋은 거 사시면 다 좋은 거 아시죠? 당연히 풀옵션이기 때문에 뭐 메모리 시트부터 해서 다 들어갔고요. 사천구백 킬로미터입니다. 역시 뭐 좌측방 깜빡이, 뭐 우측방 깜빡이 다 들어갔고요. 자율주행, 핸들 보조장치 다 들어갔고요. 말할 것도 없습니다. 오늘은 칠월 삼십일 화요일 열 시 이십사 분입니다. 당연히 around view도 들어갔고요. 말이 필요 없는, 아, 안 보여드렸군요. 썬루프가 들어갔습니다. 말이 필요 없는 대한민국 절대 최저가 기아 The All New 스포티지 오늘의 입고 차량입니다. 자, 항상 말씀드렸듯이 있는 그대로 촬영을 원칙으로 하고요. 그다음 여기 키, 네. 그리고 어제 올린 제네시스 지구십 그랜저 아이지 더 뉴 그랜저 중에 더 뉴 그랜저와 지구십이 계약이 됐습니다. 그래서 더 뉴 그랜저는 제가 내일 부산으로 탁송 홈서비스 갈 예정이고요. 제네시스 지구십은 내일 모레나 그 다음날 경기도 광명? 어, 광명으로 나갈 예정입니다. 본 차량 입고 대기 차량이고요. 이백사십 무에 팔육공오 제네시스 지팔십인데요. 여기 좀 어두워서 잘 안 보이네요.
내일 낮에 한번 다시 찍어야 하나? 자, 이십 인치 휠 바꿔놓고요. 요거 아이오닉 식스 벌써 세 분이 연락이 왔습니다. 가격이 얼마냐고. 그래서 두 개의 가격을 추려해서 내일 영상 올리겠습니다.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딜러로서 언제든지 있는 그대로 다 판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